여러분, 지난 2025년 3월 25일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한국과 요르단의 치열한 축구 경기가 열렸던 날을 기억하시나요? 손흥민 선수의 코너킥이 이재성 선수의 발끝에서 멋진 선제골로 이어졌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요르단의 마흐무드 알마르디가 바로 동점을 만들며 경기는 팽팽한 긴장 속에서 진행됐었어요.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경기는 1-1로 마무리되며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죠. 특히 요르단의 촘촘한 밀집 수비는 한국의 강력한 공격을 철저히 막아내며 인상적인 방어를 보여줬습니다. 경기 후 홍명보 감독님은 홈 경기에서 승리를 놓친 것에 대한 책임감을 밝히며 앞으로 팀이 밀집 수비를 돌파할 새로운 전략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지금 한국팀은 조별리그에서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미래의 경기를 위해 더욱 날카로운 대안을 모색해야 할 시점이에요. 팬들의 열띤 응원과 함께 우리 대표팀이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가길 기대해 볼까요?